안녕하십니까. 3년여 전 고점을 찍고 장기간 등락을 거듭하는 구리 시세가 곧 대세 상승기를 맞이할 것이라는 분석이 제시됐습니다. AI 등 전기화 수요, 중국의 경기부양책, 공급상의 제약 등 세 가지 요인이 주요 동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의 에오인 댄스모어와 라비니아 포셀레세 애널리스트는 구리값이 지난 25년 기준 두 차례 구조적 상승기를 거쳤으며 이제 세 번째 상승기를 앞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첫 번째는 2000년대 중국 수요발 상승기, 두 번째는 코로나19 이후 친환경 에너지발 상승기였습니다. 근래 5년 사이 구리 시세는 급등 후 등락을 거듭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런던 귀금속거래소에 따르면 2020년 3월 코로나19 사태 당시 4,600달러대에서 2021년 10월 11,200달러 선까지 상승했으나 현재는 9,420달러로 작년 5월 대비 약 13% 하락한 상태입니다. 골드만삭스가 전망한 구리 시세의 중기 범위는 15,000에서 11,500달러입니다. 내년 연간 평균 가격은 현재보다 19% 높은 11,175달러로 예상됩니다. 전력망 확충과 전기차 보급으로 인한 전기화 추세가 2030년까지 구리 수요 성장의 핵심 동력이 될 전망입니다. 특히 전력망 확충이 수요 증가분의 50%를 초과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세계 수요에 미국 전체의 소비량을 추가하는 것과 같은 규모입니다. 주목할 점은 AI 인프라 확대입니다. AI 모델을 훈련하고 운영하는 데이터 센터는 대량의 서버와 네트워킹 장비, 냉각 시스템을 필요로 하며 이 모든 요소들의 구리 배선이 필수적입니다. 고급 AI 모델의 훈련 과정에서만 소형 도시 전체의 전력 소비량에 맞먹는 에너지가 사용된다고 합니다. 이미 작년부터 전기화 추세의 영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국의 경우 건설 부문 구리 수요가 10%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전기화 추세로 전체 구리 수요는 4% 증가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작년 9월부터 일련의 부양책을 전개 중인데 지난달에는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구형 제품 교체 프로그램을 발표했습니다. 스마트폰 등 디지털 기기와 가전제품, 전기차 등 여러 품목 구매 시 보조금을 지급하는 내용입니다. 보조금 지원으로 소비자들이 신제품으로 교체하면 구리 사용량은 크게 증가합니다. 특히 현대 전자제품과 전기차는 상당량의 구리가 필요한데 전기차는 일반 내연기관 차량보다 구리 사용량이 약 3배에서 4배에 달합니다. 골드만삭스는 이를 포함한 일련의 부양책으로 중국의 구리 수요는 올해도 4% 증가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미국의 대중국 수입품 추가 관세에 따른 수요 감소 효과는 0.8%에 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공급 측면에서는 올해 18만 톤, 내년 25만 톤의 구리 부족이 예상됩니다. 세계 최대 구리 산지인 칠레와 페루에서 규제나 환경 문제로 광산 수명 연장 프로젝트가 지연되고 있으며 채산성 문제로 생산이 지체되고 있습니다. S&P 글로벌에 따르면 현재 운영 중인 세계 광산에서의 구리 생산량은 2025에서 2026년 중 2350만 톤에서 정점을 찍은 뒤 2035년까지 연평균 2.3%씩 감소할 전망입니다. 골드만삭스는 2030년까지 구리 수요가 현재보다 400만 톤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신규 광산 개발을 유발하려면 최소 톤당 1만 500달러 가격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골드만삭스의 제임스 맥기오크 애널리스트는 관련주로 원자재 생산회사 글렌코어를 추천했습니다. 최근 주가가 하락했지만 구리 가격 강세가 전개되면 회사의 비용 절감 조처와 마진 향상, 자사주 매입 등이 투자 심리를 독려할 것으로 기대된다는 분석입니다. 그는 AI를 믿고 구리를 믿으며 글렌코어를 믿어라라는 조언을 남겼습니다.